지금 카페에서 나와가지고 저작권에 위배될까봐 걱정인데요. 저쪽에 서울역, 아주 분주한 서울의 모습을 생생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서울역 앞에 고가도로가 있었죠. 1970년에 만들어진 고가도로인데 그 고가도로가 이제 쓰임을 다 하게 되면서 그것을 해체할까 아니면 어떻게 활용할까를 논의한 끝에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서울역 7017, 서울역 앞에 있는 서울로 7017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서울역 쪽으로 출장 나온 김에 혹시 이 서울로 7017에도 이끼가 있을까 해가지고 지금 라방을 키게 되었고요. 일단은 도심이 참 분주하고 번잡한 데에 비해서 이 서울로 7017만큼은 그래도 이렇게 멋지게 나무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 해가지고 확실히 좀 잠시나마 초록으로 쉴 수 있는 그런 기분을 주는 듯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아주 큰 원형의 이런 화분 같은 그런 장소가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 안에 이제 급수장치 같은 것들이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그냥 콘크리트인데요. 아무래도 이 위가 너무 친환경적으로 흙이 돼 버리면은 밖으로 이렇게 새어 나가겠죠. 그래서 주변에 이 공중에 있으면서 주변에 피해를 끼치지 않게끔 하기 위한 그러한 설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쪽은 이제 만리동 쪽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남대문 시장 쪽이 되겠죠. 그래서 왜 뉴욕의 하이라인이라고 아주 유명한 명소가 있지 않습니까? 그 도심 속에 공중 정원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것처럼 나름 서울로 7017 이곳도 굉장히 멋진 도심 속 정원이 되어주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 오늘 계속 이제 날씨가 더워서 폭염 있는 가운데 확실히 저쪽에 있는 온도와 이쪽 그늘의 온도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저쪽은 좀 계속 서 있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쪽으로 오니까 확실히 가만히 앉아 있으면 그래도 좀 잘 있을 수 있는 정도의 온도가 지금 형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도심 속에 있는 곳이지만 새들이 이렇게 날아다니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들 점심시간인가요? 점심 드셨나요? 좀 늦은 점심을 드시는 분들은 좀 여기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좀 걷는 분들도 좀 보여가지고, 여기 정말 멋진 그런 공중 정원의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토파즈님 안녕하세요. 네, 혹시 처음 뵙는 듯한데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네시반 최순돌을 운영하고 있는 최순돌이라고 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라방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이끼 찾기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우리의 삶의 공간에서 이끼를 중심으로 생태를 찾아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서울로 7017이라고 하는 서울역 앞에 있는 고가도로가 정원이 된 곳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더 이곳을 설명해 드리자면은요, 서울로 7017 할 때 7017의 뜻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70은 처음 이 서울역 고가도로가 생겼던 1970년에 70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17은 뭐냐면 그것이 다시 이렇게 공중정원으로 바뀐 2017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17은 뜻이 몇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기에 보행로가 총 17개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곳에 그 보행로를 의미하기도 하고, 그리고 와, 여기는 시원하네요. 여기 지금 이렇게 빌딩들이 그늘을 이루는 곳에 이 기가 막힌 의자가 하나 있죠. 여기서 좀 라방을 찍을까 하는데, 저 밑에서부터 요 위에 고가도로까지의 높이가 또 17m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로 10, 아니, 다시 서울로 7017은요, 1970년에 생겨서 2017년에 새로 탈바꿈된 17개의 보행로와 그 다음에 밑에서부터 17m 높이의 공중정원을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출장길에 그냥 별 기대 없이 그래도 이 더위에 좀 이끼를 찾을 수 있는 곳이 있을까 해서 왔는데요. 생각보다 잘 만들어져 있고요. 아주 오래 이렇게 좀 관리를 할 수 있는 소재가 좀 독특한데 콘크리트 같지만 속은 좀 비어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급수 장치가 또 다 되어 있어 가지고요. 여기에 지금 오늘도 더워서 물이 충분히 급수가 되어 있는지 흙이 촉촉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와, 이거 정말 신경 써서 만들어졌구나 라는 생각이 지금 드는 중입니다.
역시 여기가 대충 만든 곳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미 2017년부터 이제 한 7년째 생태가 형성되어서요. 오랜 기간 흙도 좀 자연스러운 흙의 성분을 보이고 있고요. 여러 열매도 좀 썩어가는 가운데 나무 조각도 계속 투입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개미들이 지금 많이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모 감주나무 이런 식으로 나무나 식물의 이름이 꽤 정성스럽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마치 식물원처럼 좀 생태 체험하러 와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중간중간 이렇게 좀 넓은 광장 같은 공간도 나타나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도심 속에 있다 보니까 이런 빌딩 숲 사이에 있어서 굉장히 독특한 도심 속의 이런 생태 공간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 뉴욕의 하이라인보다 규모적으로는 오히려 집약적이지 않아서 그렇지 더 훨씬 더 뛰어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물론 제가 뉴욕의 하이라인을 가보지 않았지만 그 유튜브를 통해서 봤거든요. 그래서 목련, 이올란테 해서 이 나무들이요 굉장히 지금 건강하게 잘 살아 있고요. 쭉 둘러보건대 나무들이나 풀이 뭐 함부로 지금 죽은 경우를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쨌든 저는 이끼를 찾는 사람이기 때문에 과연 이곳에 이끼가 있을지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다른 분들 피해가 안 가게 좀 촬영하느라 화면이 고르지 못할 수 있다는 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다 새로 난 잎들도 보이시죠? 그래서 굉장히 건강하게 지금 초본류 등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아까 거기 연못처럼 되어 있는 곳 있어서 연못 좀 보여드릴게요. 여름은 또 연못에 또 꽃들이 예쁜 시기죠. 이미 이끼가 또 찾아지네요. 네. 여기가 고인물인데도 불구하고 수질 상태 괜찮고요. 이렇게 예쁘게 연꽃이 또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굉장히 관리를 열심히 하는지, 우와, 저기 한때 또 물고기 떼도 있는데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목소리를 내가지고 이렇게 도망 다닐 것 같은데 물고기도 꽤 많이 자라고 있고 살고 있고요. 지금 딱 보기에 별로 커 보이지 않지만 이런 걸 이곳에 놓아가지고 관리한다는 건 사실 실제 관리의 측면에서는 굉장한 규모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게 무게만도 지금 몇 톤이겠습니까? 이 정도 물이 담겨 있는데, 그쵸? 그래서 와, 이 공중에 원래 도로였던 곳을 이런 식으로 조경을 하고 설계를 했다는 건 진짜 멋진 일이긴 하다. 생태적으로는 참 멋진 일이긴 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도 우리나라의 연과 그 다른 외국의 연이 또 여러 종류가 있는 듯 해요. 자, 여기 햇볕은 너무 더워가지고 좀 뒤로 물러나야 될 것 같지만 결국 오늘도 이끼를 찾았습니다. 물이끼죠, 여러분. 스패그넘 모스입니다. 여기 물이끼가 너무 햇볕을 그대로 받고 있어가지고 저쪽은 지금 죽었는데 여기 물이끼는 와, 아주 축축하게 지금 그래도 덩어리가 잘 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좀 차양막 좀 쳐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이 물이끼만큼은 차양막 좀 쳐주고 싶은데 좀 걱정스럽지만 이런 햇볕에도 지금 물이끼가 빵빵하게 지금 잘 살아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거의 물에 고여서 자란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여러 식물을 다루는 데 쓰는 이 물이끼가 마른 게 이 수태예요. 수태. 그래서 우리가 이거 건조 수태를 가져다가 여러 가지 또 테라리움이랑 아니면 여러 식물 화분 꾸미는 데 쓰곤 하죠. 습도 조절용으로. 근데 여러분, 오늘 서울로 7017 와서 물이끼가, 스패그넘 모스가 이렇게나 빵빵하게 올라와 있는 걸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저는 지금 굉장히 기쁜 상태입니다. 사실 건조수태는 많이 보지만 이 건조수태가 어떻게 원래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는 알기가 어렵거든요. 지금 빵빵하게 올라와서 여기까지 밀어 올렸고요. 이러한 콘크리트 소재도 이끼가 좋아하기 때문에 이 위까지 잘 덮었는데 이 한 여름을 계속 날 수 있을지 지금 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 물이끼랑 여러 이끼류는 지금 다 건조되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그늘진 부분은 좀 남아있죠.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 물이끼 부분만큼은 조금 다시 설계를 해서 차양막 시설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요 물이끼 너무 지금 제가 좋아하는 이끼 중에 하나인데 이 물이끼가 지금 말라가고 있네요. 이건 무슨 이끼죠? 이것도 서리 이끼인가? 예, 이 물이끼 와중에 다른 이끼도 좀 있고요. 나머지 우산 이끼도 있었던 모양인데 우산 이끼는 워낙 축축하고 습한 데서 자라다 보니까 여기 지금 완전히 싹 말라 죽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놔두면 한 다시 시원해지는 겨울쯤 가서는 다시 이끼들이 또 뒤덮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아직 6월밖에 안 됐는데 이 여름을 이 물이끼가 계속 잘 버틸 수 있을지 그게 좀 걱정입니다.
이게 미관을 해치더라도 여기는 차양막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이끼가 여러분들 오랫동안 굳어지고 굳어지고 굳어져 가지고 피트 모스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술 좋아하시나요? <laughs> 그 스코틀랜드의 피트 모스 위스키가 유명하죠. 그 피트 위스키의 재료가 되는 게 바로 이렇게 오랫동안 다져진 이 물이끼입니다. 이 피트 모스를 잘 훈연 처리해가지고 그 고유의 향이 위스키로 남게 되는 거죠. 역시 물이끼 이름 그대로 물을 굉장히 많이 머금을 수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보는 것보다 여기는 아예 물이 굉장히 잘박잘박하게 하나의 천연 습지를 이룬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너무 더워서요. 잠시 또 대피 좀 할게요. 폭염이라곤 하는데 그래도 진짜 고마운 게 뭐냐면 대피라고 해봤자 저기에서 여기 왔을 뿐인데 확실히 또 좀 시원해지네요. 제가 오늘 서울로 7017에서 서울로 7017의 모습과 그리고 그 이름의 유래를 중심으로 이곳의 생태적인 가치를 지금 찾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끼찾기 34부 기분 좋게 또 이끼찾기에 성공했습니다. 서울로 7017에 와서 sphagnum moss, 수태로 우리가 많이 만나는 그러한 물이끼를 아주 멋진 덩어리로 발견할 수 있었다. 그런데 지금 완벽히 지금 햇볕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가 좀 걱정이 된다라는 말씀으로 지금까지의 이끼찾기 활동을 요약해 볼 수 있겠네요. 제가 너무 혼자만 또 말을 많이 하는 편이어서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요. 혹시 또 보고 계신 분들은 궁금하신 거나 말씀하실 거 있으시면 또 얼마든지 말씀 주시면 제가 또 이끼찾기 앞으로 계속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잠시 앉아서 선풍기 바람과 그늘에서 좀 나름 낭만을 좀 즐겨볼게요. <laughs> 예, 텀블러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물 한잔 하고 나서 저기 또 쉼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쉼터는 어떤지 그런 거 마저 보여드리면서 이제 슬슬 마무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말씀드렸듯이 제가 오늘 출장으로 이런 도심 속 한복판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잠시나마 서둘러 나와서 이런 생태를 만끽할 수 있어서 저는 지금 기분이 좀 퍽 좋네요. 이따 3시까지 이제 입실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한 10분 정도 더 둘러보다가 저쪽으로 이제 나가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러면 별 말씀 없으시면 저 쉼터 가가지고 또 마저 좀 쉼터 좀 둘러보고 오늘 이끼 찾기 마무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바라건대 저 물이끼를 저렇게까지 하실 정도였으면 이런 그늘이 있는 곳에 작은 이러한 것을 설치해 가지고 뭔가 그 이끼가 있는 자연주의적인 정원을 조금 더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저 정도 이 스패그넘 모스를 기르려고 시도하신 정도면은 진짜 멋진 시도거든요. 요런 스패그넘 모스 덩어리를 보기가 힘든데 여기서 이 정도 시도하실 정도면 제 생각으로는 저만한 저런 의자만한 사이즈 있죠? 저런 것들을 군데군데 놓아가지고 이런 빌딩 사이에 바람이 통하는데 이런 데는 이끼가 잘 자랄 수 있는 여건이 되니까 그러한 작은 이끼 테라리움, 이끼 생태 정원을 좀 놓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곳에 대한 관리비라든지 투자비가 얼마나 책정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지금 일단은 관리는 전반적으로 나무들이 잘 살아있고 잘 되고 있거든요. 급수도 잘 되고 있고. 그런데 그러한 좀 생태주의적인 그런 것들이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목련 쉼터라는 곳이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에어컨이 이렇게 켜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쉼터로 되어 있어서 온열에 취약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좀 쉬다 가셔도 되겠고요. 와, 그리고 제가 예전 직장에다가 한번 했었던 건데요. 이런 오래된 피아노를 색칠해서 놓음으로써 이렇게 피아노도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치면서 쉬다 갈 수 있는 달려라 피아노 이런 공간도 있네요. 멋진데요? 편의시설, 쉬는 시간은 여기서 10시부터 저녁 7시까지 이용할 수 있군요.
자, 이렇게 쉼터의 안내문도 읽으면서 우리 더위 한번 이겨보시죠. 물 수시로 마시고 그리고 서로 독려하랍니다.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물 좀 한잔 하셔요. 그리고 그늘 잘 찾아다니시고 휴대용 냉방장치 저처럼 그 선풍기 같은 것들 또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중요하겠고요. 잘 쉬랍니다. 여러분들 예전처럼 억지로 오래 일해야 일이 잘 되는 거 아니죠? <laughs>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에서 나오는 직장인의 평균 집중 시간이 3분 뭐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데요. 예, 오래 일해서 일이 잘 되는 시절은 끝났으니 잘 쉬시고요. 특히 무더위 시간대, 지금부터 5시, 2시부터 5시까지는 야외 작업을 또 자제하라고 되어 있네요. 예, 여기 색깔이 조금 <laughs> 독특하긴 하지만 이러한 목련 쉼터가 또 서울로 7017에 있어서 잘 쉬었다가 나가보겠고요. 여기 나가니까 이렇게 또 오를 수가 있게 되어서 올라보겠습니다. 옥상 정원이라고 하는 안내문으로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올라보면 저쪽 사무실에서는 <laughs> 제가 보이겠는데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서울로 7017을 조망할 수 있는 옥상 정원의 풍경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곳에는 또 글라스류에 또 이렇게 풀들이 자라고 있고, 여기는 급수시설이 안 되어 있어서 확실히 좀 말라 있어서 일부러 여기 좀 물 주러 올라오셔야겠네요. 이렇게 해서 도심 속에 정원을 지금 계속 보고 계십니다. 이러한 고가도로가 이러한 생태 공간이 되었다는 건 개인적으로는 참 좋은 일이라는 생각이 있고요. 저쪽 회사 어느 회사죠? 칭찬해드리고 싶은데 저 공중정원 보이시나요? 멋진 쌍둥이 빌딩처럼 되어 있는 회사인데 저기 또 한번 이끼 찾으러 가고 싶은데요. <laughs> 그래서 혹시 이끼 찾기 지금 34부째 하고 있는데 이끼 찾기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네시반 최순돌의 제 영상과 제 라방을 아카이브 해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댓글로 여기 이끼가 있을 만한 곳이 아닌데 독특하게 이끼가 있다 하는 곳 있으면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이끼가 있는 곳이라면 가서 그곳은 어떤 곳인지, 생태적인 곳인지, 또 얼마나 가치가 있는 곳인지 좀 이야기를 또 나누고 싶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끼 찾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생태적으로 다시 한번 좀 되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지금 비정기적으로 이끼 찾기라는 라방을 찍고 있고요. 혹시 오늘 처음 라방 참여해 주신 분이라면 계속 이끼 찾기는 진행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이끼와 함께 쉬어간다는 의미로 구독하셔서 앞으로의 이끼 찾기를 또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나무와 함께 아이비류가 아주 크고 넓게 잘 자라 있어서요. 보는데 확실히 힐링이 됩니다. 그리고 목에 이제 그 직장인 명패, 뭐라 그래, 표찰? <laughs> 제가 표찰을 잘 안 차는 직업이라 좀 표현하기 그런데 아이디 카드 신분증? 그거를 매신 분들이 이렇게 한 번쯤 거닐면서 다니시는 걸 볼 때 굉장히 참 좋은 영감을 주는 곳이 되겠구나 싶더라고요. 아니, 좀 나와서 운동도 하고 회의도 이런 데서 샌드위치 같은 거 먹으면서 하면 좀 창의력이 샘솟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나오기가 귀찮고 시원하기까지 좀 시간이 소요되지만 제가 처음 라방 켰을 때보다 지금 훨씬 더 기분 좋은 시원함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저 자리에서 계속 한동안 앉아 있고 싶을 정도로 방금 전 타고 온 지하철에 에어컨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곰팡이 냄새도 안 나고 유쾌한 그러한 시원함을 지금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이 계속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물론 굉장한 예산도 들고 하겠지만 저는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서울 시민은 아니면서도 자랑스러워지네요. 그리고 이게 좀 시간이 돼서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어떤 멋진 글귀도 적혀 있었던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좀 생태적인 이벤트 같은 것도 하고 그러면 좋겠는데요. 딱 이 자리? 저기 물이끼만 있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물이끼 플러스 이런 양치식물이라든지 이런 테라리움 뭐 그런 것들이 여기에 좀 있어가지고 저 군데군데서 이러한 생태 이벤트 같은 걸 좀 벌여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좀 아쉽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출장을 나온 참이니 마저 출장지로 향하도록 하겠고요. 멀리서 스패그넘 모스와 이 개미들 보면서 바람 맞으면서 이제 슬슬 이끼찾기 34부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한 20, 30분 정도 이끼 찾기가 지속이 되는데요. 저는 처음에는 이런 데에 이끼가 껴있지 않아 가지고 좀 섭섭했는데 아예 저 물이끼 전시장이 있어 가지고 진짜 좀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저 물이끼의 감촉은 만져본 사람만 아는 그러한 감촉이어서 혹시 이 근처 지나시는 분들은요, 이 서울로 7017에 한번 올라오셔서요, 남대문 시장 쪽 가는 에스컬레이터 바로 옆에 있거든요. 약간 진동이 느껴지네. 지하철 때문인지. 거기 오셔서 요 물이끼 한 번씩 쓰다듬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물이끼를 쓰다듬으며 오늘 이끼 찾기 마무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엄청난 물이끼인데 이거 어디서 구해왔는지 궁금하네요. 이거보다 더 형광초록으로 저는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이끼도 상태에 따라서 빛과 습도에 따라서 색이 정말 다양한데요. 지금 봐도 좀 다양하죠. 가장자리의 색과 중심부의 색과 이쪽의 색, 새로 난 색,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굉장히 멋진 물이끼 덩어리. 또 제가 이끼 냄새에 맡는 거 좋아하는데요. <laughs> 이 폭신폭신한 이 포근함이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이끼 사이로 또 수많은 생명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지금 잘 살고 있네요. 이 물이끼를 쓰다듬으면서 오늘 라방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완전히 건조 수태가 되었죠? 속에도 지금 올라오지 않은 상태고요. 예, 급수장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쪽에 같이 심어 놓은 나무도 죽은 걸로 봐서는 여기가 좀 차양 시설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얘가 좀 저쪽으로 갔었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이끼 찾기 할 때 말씀드리는 바람의 골과 그늘이 나름 여기 있거든요.
서울로를 방문해주신 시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서울로 7017에 참여하시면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쪽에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서울로 7017의 쾌적한 환경을 위하여 불법 행위를 비롯한 모든 광장에서는 음주와 흡연을 할 수 없으며 담배 설치를 비롯한 과 차 등을 함부로 버릴 수 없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끼찾기 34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멋진 또 이끼가 있고 생태적인 공간에서 생태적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서울에서는 오토바이, 자전거, 1인 관광차, 스쿠터의 탑승을 할 수 없으며 불단 행위나 강당의 주차 주차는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또 여러분들 생태적으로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물이끼 조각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또한 혼잡 지역의 등가 유지와 차량 보관을 위하여 우측 차량을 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끼바.
즐거움과 안전이 함께하는 서울로 충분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토파즈님 특별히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